6월 3일 대선을 앞두고 보수 진영의 이단아로 불리는 이준석 후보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지지율이 두 자릿수인 10.4%를 돌파하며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에 이은 3위를 굳히는 모양새인데요. 그 배경에는 단일화 거부 선언과 TV토론에서의 공격적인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지난 5월 23일 열린 2차 TV토론에서 국민연금 개혁, 탈원전 정책, 의료비 부담 등 주요 현안에 대해 이재명 후보와 날선 공방을 벌였습니다. 기존 보수와는 결이 다른 날카로운 비판과 젊은 보수 이미지로 중도층까지 끌어들이려는 전략이 돋보였습니다. 무엇보다 큰 이슈는 단일화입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측은 이준석과의 단일화만이 이재명을 이길 유일한 길이라며 연일 압박하고 있지만 이준석은 단호합니다. 정치공학적 거래는 없다. 끝까지 내 이름으로 승부하겠다. 그는 이번 선거를 보수의 세대교체로 보고 있는 듯합니다. 이를 두고 여론은 갈립니다. 이준석을 응원하는 측은 기성정치와 결별하려는 유일한 보수 후보라고 말합니다. 진영 논리에 휘둘리지 않고 정책 중심으로 토론에 나서는 모습이 신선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2030 유권자들 사이에서는 기회는 이준석에게 한 번쯤 줘야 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보수 내에서도 쇄신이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이준석에게 쏠리고 있는 겁니다. 반면 비판적인 시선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은 정권 재창출이 우선인데 혼자 완주하겠다는 건 분열의 정치라는 주장입니다. 이준석의 단일화 거부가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돕는 스포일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우려도 큽니다. 보수층 내에서는 정치 실험이 아니라 정권의 운명을 건 선거다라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만은 않습니다. 현재의 10% 지지율이 상한선인지 아니면 반전의 출발점이 될 수 있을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보수 통합 없이 이재명 후보와 맞붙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승부이기 때문입니다. 이준석의 독자 노선, 과연 보수의 미래를 여는 실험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일화 없이 완주한 또 하나의 고립된 도전으로 남게 될까요? 대선까지 남은 시간은 단 11일. 젊은 보수의 운명은 이제 국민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